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라부 예측 영상이에요. 영상 시청 전 기억하실 것. 예전 영상에서 말한 기준을 따랐어요. 하향은 제 개인 의견이 반영되었어요. 이견이 있을 수 있겠지만 최대한 기준에 맞춰서 예상했습니다. 높 예는 높은 가능성의 예상, 낮 예는 낮은 가능성의 예상입니다. 우선 리버풀을 볼게요. 디아즈는 경기는 무난하게 했던 것 같아요. 카르발한테 우세하게 갈 줄 알았는데 카르발한테 계속 막혔어요. 역습 때 좀 직선적으로 뛰었으면 돌파했을 텐데 방향 전환하면서 뛰다가 스피드 떨어져서 붙잡히고요. 기대값보다는 못했어요. 평점이 6.4인데 재수없으면 마이너스 1 될 수 있어요. 그래도 동결 확률이 높아요. 기대값이 커서 하향 40%, 동결 60% 볼게요. 마네는 아쉬운 슛이 있었어요. 쿠르투아가 너무 미쳐가지고 잘 막았죠. 동결 확률이 매우 높고 매우 낮은 확률로 플러스 1 될 수 있어요. 한 10%, 20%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살라는 전반에 좀 아쉬웠지만 후반에 좀 살아났어요. 정말 후반에 진짜 잘 찬 슛 있거든요. 감아차기. 근데 쿠발람이 너무 잘 막았어요. 플러스 1 확률이 높은데 플러스 1이 될 수 있어요. 한 6대4 정도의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티아고는 패스나 이런 전개 부분은 봤을 때 괜찮았어요. 무난했어요. 저는 잘했다고 봤는데요. 75% 확률로 플러스 2, 25% 확률로 플러스 1일 것 같아요. 파비뉴는 그냥 무난무난했어요. 막 엄청 잘한 것도 아니고 엄청 못한 것도 아니고. 이거 저번에 제가 사카 사재기 했던 분 있잖아요. 지난 8강 때 그분들 강화데이에 그냥 나눠서 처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시세 떨어진 거 그냥 무시하시고 강화데이에 파시는 게 가장 비싸게 팔 수 있을 거예요. 28억 이하의 사카 만약에 있으면 그 패닉셀이니까 주웠다가 팔만해요. 핸더슨은 우측에서 경기 흐름 계속 끊겼어요. 제가 코치였으면 클롭한테 교체해야 된다고 전반부터 계속 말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리버풀은 측면이 강한데 핸더슨이랑 아놀드 이 두 끈이 좋지 못했어요. 10%로 확률로 마이너스 1 되지 않을까 해서 적었어요. 근데 10%보다 좀 더 높을 것 같아요. 한 40%? 솔직히 그냥 마이너스 1 때리고 싶어요. 조타, 케이타, 피르미노는 후반에 교체돼서 그냥 무난했어요. 하향 없을 거예요. 그냥 동결될 것 같아요. 반데이크는 전반에 무난했는데요. 후반에 발베르데가 낮고 빠른 크로스를 반다이크 앞에서 했었는데 그 반다이크가 커팅 할 수도 하길 바랬는데 그거 못해서 관통돼서 비니시우스한테 연결됐어요. 그러면서 평점이 하락됐었거든요. 근데 이게 실점이랑 연관돼 있어서 마이너스 1 될 수도 있어요. 한 50% 정도로요. 낮은 예상은 아니에요. 그냥 좀 높은 예상.
한 반반으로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코나테는 전반적으로 너무 잘했어요. 비니시우스 잘라 들어오는 거 다 맞고 태클도 예술이었고 솔직히 리버풀 내에서 MOM이라 플러스 3 주고 싶거든요. 그래서 평점으로 봤을 때는 플러스 2겠네요. 그래도 한 30% 확률로 플러스 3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상상 중이에요. 이건 상상이에요. 진짜 낮아요. 플러스 3 그러니까 경기 자체는 너무 잘한 것 같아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하고 있어요. 코나테는 그냥 최소 2 받을 거라고 예상하시고 하는 게 좋아요. 아마 그냥 2로 예상하세요. 3은 좀 낮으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놀드의 경우에는 잘한 것도 많았는데 못한 것도 많았어요. 후반 막판에 상대 역습에 비니시우스 자꾸 놓치더라고요. 자기 마크 가장 먼저 찾아야 되는데 그걸 좀 못했어가지고 어려서 그런가 흥분해가지고 기본적인 거 자꾸 실수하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은 큰 경기에서 약한 모습 보일 것 같아요. 제가 클롭이었고 아놀드가 좌풀백이었으면 그냥 치미카스랑 바로 교체 때렸을 거예요. 알리송은 고생한 것 같아요. 벤제마 업사골 때 좀 시겁했는데 그거 무릎으로 공 치고 싶어서 친 것도 아니겠죠. 카리우스? 그때 18년도 그 골키퍼보다 잘했죠. 잘했으니까 패스. 근데 좀 아쉬웠어요. 근데 하향 될 수도 있어요. 운 나쁘면. 레알이에요. 비니시우스는 골로 세탁된 느낌이 있는데 디아스처럼 아놀드나 코나테한테 막혔어요. 계속. 그래서 플러스 1이 80%고 플러스 2가 20%예요. 아니, 골로 세탁된 느낌에서 플러스 1 받을 것 같아요. 벤제마는 동결이 높고 낮은 가능성으로 플러스 1이에요. 한 10% 정도? 그러니까 거의 그냥 동결로 보시면 돼요. 그래도 비니시우스 득점 장면에서 공을 찰 수 있었지만 안 건드리면서 페이크가 됐거든요. 그 움직임도 정말 좋았어요 그때. 그래서 그때 좀 그 생각이 들었어요. 같은 프랑스상 공격수인 지루 있잖아요. 지루 득점은 좀 못했는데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존재. 그냥 그런 느낌이었어요. 발베르데는 솔직히 공격적인 능력은 호드리고보다 좀 떨어져서 의아했는데 절묘한 어시도 있었고 제 판단이 틀렸던 것 같아요. 발베르데가 그래도 수비 이런 건 잘해서 알고 있는데 근데 공격적인 건 호드리고보다 아래라고 생각했는데 결과적으로 잘했네요. 플러스 2 또는 플러스 3으로 보고 있는데 반반으로 보고 있어요. 그래도 플러스 4 받기는 좀 힘들 것 같네요. 그냥 플러스 2, 플러스 3 그냥 이 정도로 예상하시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토니 크로스는 리버풀 우측면의 연계가 좀 안 됐거든요. 그때 토니 크로스가 자리를 좀 잘 잡아서 상대 패스길을 막은 것도 한몫한 것 같아요. 뮌헨에서 레알 가서 미웠지만 그래도 잘한 건 인정하죠. 상향 60% 확률로 플러스 2 상향을 예상하고 40% 확률로 플러스 1 상향 예상하고 있어요.
카세미로는 너무 잘했어요. 예술적인 태클도 많았고요. 너무 잘해서 그 두꺼비 얼굴 화면에 계속 보이더라고요. 네, 잘했어요. 너무 잘해서 풀라부 받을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그 모드리치는 그냥 so so 그냥 못하지도 않고 엄청 잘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괜찮게 했어요. 어쩌면 플러스 1? 이게 좀 애매해서 모드리치랑 크로스는 한 6.78 막 이러는데도 플러스 1 받을 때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쩌면 플러스 1, 어쩌면 낮은 확률 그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멘디가 살라를 나름 잘 막긴 했거든요. 그래도 후반엔 좀 뚫리긴 했어요. 그래도 무난하게 잘해서 평점 보면은 플러스 1 30% 확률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네요. 그리고 쿠르투아는 <laughs> 그냥 쿠발럼이었어요. 쿠발럼 너무 잘해가지고 말할 필요가 없죠. 이거 풀라브 아니면 박정무 실장님, 박정무 사원은 그냥 강등되어야 해요. 잘못돼서, 기획 자체를 잘못해서. 이제 그 카르발 있잖아요. 카르발은 제가 못할 줄 알았어요. 디아스한테 그냥 탈탈 털릴 줄 알았는데 디아스 수비법을 너무 공부를 잘해왔는지 너무 잘 막았네요. 한번 음바페한테 털리더니 각성해서 잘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코망이었으면 개 털었어요, 진짜. 속도 차이 나면 뚫리는데 디아스가 좀 약간 공략법이 잘못됐던 것 같아요. 그래, 카르발은 진짜 풀라부가 한 80%로 보고 그냥 풀라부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. 플러스 2화는 약간 20%? 네, 10%. 네, 10% 정도. 풀라부가 제일 높아요. 그 밀리탕은 풀라부 예상하는데 10% 확률로 플러스 2요. 진짜 잘했어요, 밀리탕도. 커팅도 잘하고 중앙으로 오는 패스 예측해서 다 차단하고 태클 정말 잘하더라고요. 그리고 알라바는 밀리탕보다 덜 보이긴 했는데 그리고 부상 후에 첫 경기인데 이보다 잘할 수 있을까요? 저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풀라부 75%로 예상하고 25% 확률로 플러스 3을 예상하고 있어요. 여기까지가 라부 예측이에요. 그 영상 보시고 지나친 패닉 셀 있잖아요. 그런 거 좀 지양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 영상이 도움 되시길 바라고 도움됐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해요. 좋아요가 도움됐다는 의미잖아요. 그래서 그거 보는 만족으로 열심히 만들어 봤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